안녕하십니까, 주술티비입니다. 자, 제 구독자분 중에 우리 유저 BJ4WU1JM6W님께서, 우리 재영님이죠. 여기 그냥 뭐 치킨 먹방 제작 영상인데, 일단 뭐 상고팔 500일 때 살 것 맨날 후회 중 이러셔서 제가 뭐 중봉반이라는 상위템이 있으니까 뭐 크게 아쉬워하지 말라고 하셨는데요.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근데 그게 이제 중급 봉래산 반지인가요? 나중에 한번 리뷰해 주실 수 있을까요? 해서 이거다 싶어서 주술티비 아친소 찍은 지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아친소로 찾아뵙겠다고, 컨텐츠 아이디어 생겼다고 감사드린다고 하면서 이제 그것을 위해 아친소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주술티비 중급 봉래산 반지 얻는 방법 뭔가요? 몰라요. 근데 어떻게 중급 봉래산 반지 두 개나 있으신가요? 주술티비가 그 장비합성 마사의 기목 두 개랑 잡템 한 개 조합, 그걸로 이제 붉은 토끼풀 노리개를 매번 노리잖아요. 그 과정에서 중봉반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항상 얘기하시는 게, 중봉반은 만들기 굉장히 어려우니까 장비 합성으로 먹는 거를 추천을 항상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주술티비처럼 장비 합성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 조합식은 마사의 기목 2개에 잡템 1개, 그리고 항상 얘기 드리지만 거기에 20회까지, 그러니까 100만원 한 번 더 써서 20회까지 진행하면 그게 가장 효율적으로 장비 합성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. 뭐 댓글에 효율적으로 돈 날리는 방법이라고 하시던데, 주술티비 영상 치시면 있어요. 뭐 1.5배, 마사의 기목 1.5배 이렇게 치시면 나올 겁니다. 자, 그럼 중봉반 댓글 남기시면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. 네. 중봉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상고팔부터 한번 볼게요. 왜 상고팔보다 중봉반이 좋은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일단 상고팔은 중요한 옵션만 볼게요. 방어도 10에 명중사, 그 다음에 마치 10, 전투력 380, 그리고 신강 2단계입니다. 거기다가 이것만 끼면 안되고, 이 한 자리에, 지금 이 한 자리에 주술티비 775거든요. 마세기목 명예사 띄워가지고. 근데 이 한 자리에 요걸 꼭 껴야 돼요. 물론 안 껴도 되는데 이걸 꼈을 때 마치 5.4%의 방무 2가 가서 어떻게 보면 강제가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 부위가. 그런데 투력이 250밖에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투력이 요즘엔 굉장히 중요한, 요즘 메타가 굉장히 투력이 중요하거든요. 근데 주술티비 아까 5.5에서 5.4가 됐죠. 이거 두 개 끼는 순간. 근데 여기서 마색이 뭐 아까 720짜리 어디 갔죠? 요걸 끼면 다시 5.5가 돼요. 어? 5.5가 안 되는데요? 아! 요걸 안 꼈네요. 일부러 좀 보여드린다고 꼈는데. 네, 이렇게 하면 5.5가 되거든요. 근데 여기에 지금 이게 775일 때 5.5인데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금관제식 끼는 순간 5.45가 돼요. 그래서 이 우리 더인 0101형님 어서오세요. 잘 주무셨습니까? 이 상고팔이 조금 비효율적이다. 그래서 제가 중봉반이 조금 더 상위 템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, 이 중봉반은 중봉반 하나만으로도 방어도 10, 명중사, 거기에 방무 1 플러스 1입니다. 아까 상고팔에 여기까지 꼈어야 방무 2가 챙겨졌죠. 그런데 중봉반은 그냥 이거 자체로 강화석작 한번 하면 방무 2까지 챙겨지는 겁니다. 그리고 마법치명 8%, 그리고 전투력 증가 370이고요. 여기는 380, 물론 10 더 적긴 하지만 대신 신체 강화 능력치 4단계에 적용이 됩니다. 상고팔은 2단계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중봉반이 상고팔보다 상위 호환 아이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상 아친소 중급 봉래산 반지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여러분들 무리하게 상고팔 살 필요 없이 붉은 토끼 플로릭에 저격하는 겸 해서 이 중봉반을 장만을 해서 쓰신다면 상고팔보다 조금 더 전투력을 더 땡겨가실 수 있겠습니다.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This is Nexus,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. Subscribing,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. Thank you.